오늘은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의 말씀을 가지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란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3절의 말씀인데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오늘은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말씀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하여 영적인 예배가 무엇인가, 이런 질문에 대한 대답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땅을 지나실 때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사마리아 지역에서 수가라는 동네 우물에서 예수님은 한 여인과 만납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여인은 창녀일 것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독교 전통에서 이런 해석을 많이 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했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여인은 창녀가 아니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여인은 아이를 갖지 못하는 여인으로 추정이 된다. 저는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당시 아이를 갖지 못하는 여자는 저주받은 여자이고 죄인 취급을 당했던 여자입니다. 그런 여인은 굉장히 큰 수치였죠. 그리고 죄인 취급을 받았습니다. 때문에 이 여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우물가에 가기도 싫어했고 사람들이 없는 한낮에 와서 물을 길렀던 것입니다. 영적으로 매우 목말라 했었고 아이를 갖고 싶어서 하나님을 찾고 예배를 찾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면서도 무엇보다도 예배를 찾았던 이 여인에 대해서 우리는 좀 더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이 선지자인 것을 알고 처음 물어본 것이 어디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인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자신의 문제와 아픔을 해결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여인은 예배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이 산, 즉 사마리아에 있는 산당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유대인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 드려야 한다 이렇게 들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디에서 예배를 드려야 참된 예배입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이 여인은 정확히 어느 장소가 올바른 예배의 장소인가 이렇게 물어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배에 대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 성경 말씀을 볼까요? 아버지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니라. 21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 산에서도 아니고 예루살렘에서도 아니다. 이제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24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The True Worshipers라고 되어 있는데 다시 말하면 진실한 예배자입니다. 진정한 예배자들이죠. 올바르게 예배하는 자가 아니라 신실하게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이시기 때문에 우리도 영적으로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리로 예배한다고 했는데 진리는 무엇입니까? 너무 추상적인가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철학적으로 신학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진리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수수께끼를 내지 않습니다. 신학을 해야만 깨닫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미 앞선 장에서 계속해서 진리가 무엇인지 우리들에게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을 계속해서 저와 함께 보셨다면 쉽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장 17절에도 은혜와 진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3장 21절에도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니고데모가 밤에 어둠 속에서 진리이신 예수님께 나온 이야기가 바로 이 내용입니다. 5장 33절에는 세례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뒤에도 진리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은혜와 진리이시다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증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구절들이 너무나 많아서 우리가 여태까지 보았던 그 장만 이렇게 구체적으로 보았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아도 진리는 예수님이다 이렇게 쉽게 알 수 있는 것이죠. 즉 예수님과 함께하는 예배여야 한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영적으로 예배하라고 했는데 그럼 무엇이 영적인 예배입니까? 예배 시간에 방언이 터지고 기적이 일어나고 병고침이 일어나야 영적인 예배인가요? 신령한 의식이 이루어져야 영적인 예배인가요? 영적인 예배가 무엇인지 로마서 12장 1절에서 우리들에게 구체적으로 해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영적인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이라고 로마서에서는 정의합니다. 방언이 터지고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영적인 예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영적인 예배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진리로, 즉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변화되어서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것이 영적인 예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예배는 결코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것이 영적인 예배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류 최초의 예배를 함께 볼까요? 성경에 기록된 최초의 예배는 가인과 아벨의 예배였습니다. 형인 가인은 농사꾼이었고 그래서 농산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동생인 아벨은 양치기였기 때문에 양으로 예배를 드렸죠. 하나님께서는 형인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잘못된 예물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희생 제물을 드려야 하는데 곡물을 드려서 하나님께서 받으지 않으셨다, 이렇게 말하지만 성경을 보면 그것이 아니라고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희생 제물은 모세 이후에 율법으로 제정된 것이고 율법에서도 곡식을 드리는 예배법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창세기 4장 4절에 그 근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4장 5절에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즉 사람과 그 제물을 받으셨고 사람과 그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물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였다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가인에게 하나님께서는 7절에 내가 선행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행이 없었다고 합니다. 즉 삶이 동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지적하셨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인류 최초의 예배도 신령과 진정한 예배, 즉 삶으로 드리는 예배가 중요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예배의 개념은 신약 성경에서도 바뀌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삶으로 드리는 예배가 그것이 영적 예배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사마리아 여인에게 돌아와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신 것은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장소나 형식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찾는 것이 아니고 어떤 형식과 어떤 장소를 찾아가서 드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신령과 진정한, 즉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찾고 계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절 후반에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예배를 찾아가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릴 장소나 형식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에 찾아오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예배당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되도록이면 본교회, 즉 등록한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을 강조합니다. 주일을 꼭 지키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 예배의 순서와 방식도 굉장히 신경 쓰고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한국교회는 예배의 장소, 형식을 찾아가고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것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하면, 즉 우리의 삶으로 예배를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찾아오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일 예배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 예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천국을 맛보는 것이 주일의 예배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그 예배의 익스텐션, 즉 그 예배의 연장선에 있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영적인 예배, 진정한 예배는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예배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언제입니까? 곧 이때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고 하셨는데 바로 이때, 바로 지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로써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형식의 얽매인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영과 진리의 예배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은혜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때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예배를 지금 드리고 계십니까? 우리의 몸과 마음을 예수님과 함께 드리는 영적인 예배를 드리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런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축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도움이 되셨습니까? 우리 주변에 영적인 예배를 모르시는 분이나 이 영상을 추천해 드릴 분이 있다면 링크를 공유해 주십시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여러분의 손을 통해서 널리 퍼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 이 성경 강해를 추천하고 싶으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질문이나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일일이 답변하지는 못하지만 댓글을 꼼꼼히 잘 읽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영적인 예배로 하나님께서 찾아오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